건강호흡의 지침서 숨 쉴 줄 아십니까? 오디오 호흡 길잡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숨이 길어야 건강하게 오래 산다입니다. 보다 건강한 삶을 위해 나에게 조언 한 가지만 부탁한다면 숨쉬기를 바르게 하라는 것이다. 사람의 건강과 장수는 그대의 호흡에 달려있다. 미국의 의학박사 앤드류 웨이의 말입니다. 호흡과 수명과의 관계를 알면 호흡에 관한 생각이 달라진다. 호흡의 길이는 수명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대체로 숨을 천천히 길게 쉬는 동물이 건강하고 오래 산다. 숨을 한 번 마시고 내쉬는 데 걸리는 시간은 개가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초, 사람은 사에서 오 초, 거북은 이십에서 삼십 초인데 개의 수명이 십 년에서 십오 년, 사람은 팔십 년에서 백 년, 거북은 이백오십 년에서 삼백 년이다. 이처럼 호흡의 길이가 길수록 수명도 길어진다. 사람도 호흡을 길게 천천히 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뜻이다. 개가 호흡하는 모습은 많이 보셨죠? 아, 제가 굳이 흉내를 내자면 하고 아주 빠른 호흡을 하잖아요. 네, 사람은 사에서 오 초라고 하는데 실제로 확인해 보면 이것보다 짧은 숨을 쉬는 분이 많다고 해요. 사에서 오 초가 어느 정도 되냐면, 어, 민수식 선생님이 호흡을 좀 더 재미있고 또 쉽게 하기 위해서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호흡을 하는 그 강의가 있거든요. 거기 보면, 어, 아리랑 한마디에 들이마시고 아리랑 두 마디째 내쉽니다. 아리랑 들이마시고 아리랑 내쉬고, 요게 바로 사에서 오 초가 되는 거죠. 그러면 거북이는 이십에서 삼십 초라고 하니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만큼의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이만큼의 내쉬게 되는 거죠. 이렇게 길게 숨을 쉬니까 그만큼 수명이 이백오십에서 삼백 년 정도 길어진다라는 말입니다.
바다의 밀물과 썰물은 천지의 호흡으로 하루 두 번 오르내리지만 사람은 하루에 약 이만 번 숨을 쉰다. 그래서 천지의 수명은 오래가고 끝이 없지만 사람의 수명은 아무리 길어도 백 세를 넘지 못한다. 천지의 호흡을 본받아 고요하고 길게 호흡하면 몸속 깊이 기운이 스며들게 돼 절로 무병장수하게 된다. 동의보감에 나오는 말입니다. 동물이 인간에 비해 수명이 짧은 것은 호흡이 짧음에 그 이유가 있고, 자연은 밀물 썰물처럼 하루 두 번 긴 호흡을 갖기에 수명이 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호흡의 기본은 자연스러우면서도 편한 호흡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은은한 호흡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거북이의 긴 호흡이 숨 쉬는 듯 안 쉬는 듯 은은한 호흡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무리하지 않고 사에서 오 초의 호흡이 편해진다면 바른숨 디에스티 모델에서는 십 초까지의 호흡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보통 성인 남성이 한 번 숨을 쉬는데 걸리는 시간을 사, 오 초로 보면 일 분 동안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한 시간 동안에는 약 구백 번, 하루에는 약 이만 번 숨을 쉬는 셈이다. 이런 식으로 구십 세까지의 호흡수를 계산하면 약 칠억 번이다. 즉, 인간이 태어나 칠억 번가량 숨을 쉬면 생을 마감한다고 볼 수 있다. 호흡의 횟수는 은행의 잔고와 같이 신으로부터 누구에게나 주어진 생명의 잔액이다. 호흡을 빨리 하는 사람은 생명의 잔액이 그만큼 빨리 줄고 천천히 하는 사람은 잔액이 천천히 줄어든다. 즉, 사람마다 평생 쉴 수 있는 호흡수가 정해졌기에 숨을 빨리 쉬면 그만큼 생명이 짧아지고 천천히 쉬면 오래 살 수 있다는 뜻이다. 동물 가운데 오로지 인간만이 호흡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인간은 예부터 오래 사는 동물의 호흡을 관찰해 깊고 길게 숨을 쉼으로써 건강하게 수명을 늘리는 방법을 알았다. 동양의 기공계에서는 호흡을 잘 조절하면 수명이 이십 년 정도 건강하게 연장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동물은 성장기에 오 배가량 살 수 있다. 개는 성장기간이 삼 년이므로 약 십오 년 살 수 있다.
인간의 성장기간은 이십오 년이다. 따라서 사람은 약 백이십오 세까지 살 수 있다. 현재 사람의 평균 수명이 약 팔십 세인 것을 고려하면 앞으로도 인간의 수명은 계속 연장될 것이다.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잘 다스리면 적어도 백 세까지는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숨의 길이가 우리의 몸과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것은 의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다. 숨을 천천히 길게 쉬면 우리 몸의 이완 반응을 주도하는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줄고 마음이 안정된다. 그러나 숨을 빨리 쉬면 혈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지나치게 낮아져 혈관이 수축하고 몸과 뇌에 보내는 산소의 양이 줄면서 건강을 해쳐 수명을 단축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네, 산소 농도가 떨어지면 우리 뇌의 교감신경이 자극하고 몸속 산소 농도가 짙어지면 우리 몸을 이완하는 부교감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우리 몸이 이완된다는 것은 긴장이 풀리면서 혈관이 이완되고 또 혈관이 이완되면 혈류의 흐름이 좋아져 산소가 몸속 구석구석으로 공급이 되겠죠. 호흡 중 이산화탄소가 지나치게 많이 배출돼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정상 범위 미만으로 낮아지는 상태를 우리는 과호흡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숨을 빨리 쉬게 되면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지나치게 낮아진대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혈관이 수축이 되고 혈관이 수축되면 산소가 골고루 퍼지지 않아 우리 몸의 건강을 해치게 되겠죠. 사람은 일 분에 여섯 번 호흡하는 것이 좋다. 일 분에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씩 빠르게 호흡을 하면 몸속에 산소가 부족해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킨다. 그러나 호흡을 천천히 길게 하면 몸속의 산소 농도가 짙어지기에 소화 기능의 자극에서부터 육체, 정신 활동에 이르기까지 건강을 도모할 수 있다. 이탈리아의 의학 박사 베르나르디의 말입니다. 지금 바로 고요하게 눈을 감고 아랫배에 의식을 집중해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자. 일 분 동안 자신의 호흡수를 헤아려 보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두 번, 마시고 내쉬면서 세 번. 이렇게 헤아린다.
그래서 일 분 동안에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이면 보통이고 그 이상이면 숨이 빠른 편으로 생명의 잔액을 고갈하게 하고 있으며 그 이하이면 숨을 천천히 쉬면서 생명의 잔액을 잘 관리하고 있다는 뜻이다. 숨을 천천히 쉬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호흡을 의식하는 것이다. 자신의 숨결을 생각하면서 숨을 쉬면 호흡이 느려진다. 호흡의 길이를 두 배로 늘려보자. 오 초 동안에 천천히 숨을 마시고 오 초 동안 천천히 내쉰다. 단 몇 분 동안이라도 이렇게 호흡에 집중해 천천히 숨을 쉬면 가슴이 후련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몸이 이완되고 자연 치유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단순히 숨을 느리게 쉬는 것만으로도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다. 네, 숨의 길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오늘은 선생님이 하루 중에 호흡하기에 가장 좋은 때가 아침이라고 해서 아침 산책을 나갔어요. 그런데 막내 등교시키고 나가려니까 이른 아침은 아니고요. 한 여덟 시 반 정도 되네요. 산책할 때는 발걸음에 맞게 호흡을 하면 좋다고 해요. 보통 처음에는 세 걸음에 마시고 세 걸음에 내쉬고를 진행하다가 익숙해지면 다섯 걸음으로 늘리시면 좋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산책할 때는 그냥 걷기에는 지루한 감이 있어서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들으면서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산책은 발걸음과 호흡에 집중해서 걷다 보니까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했더라고요. 음, 힘들지도 않고 아주 편한 산책이었습니다. 사실 호흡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대는 폐와 대장의 기운이 활발한 새벽 세 시에서 일곱 시 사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알람 맞춰놓고 주말에 나가야겠어요. 영상은 제가 걸었던 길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호흡을 하면서 걸어보세요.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